안녕하세요. 아이콘포스트의 쌈장입니다. 아마 대부분 시청하고 계셨던 여러분들께서 눈치를 채셨을 것 같은데 보셨던 바와 같이 하나도 빠지지 않고 모두 사진으로 제작된 영상들입니다. 에프터이펙트에서 사진의 Displacement Map이라고 하는 effect를 처리를 해서 제작된 영상들이고, Displacement Map이라고 하는 effect의 뜻이 변위 매핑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오늘은 Displacement Map이라고 하는 effect를 가지고 움직이지 않는 정적 사진의 움직임, 그러니까 생동감을 조금 더 부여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최종적으로 에프터이펙트로 처리를 하지만 에프터이펙트로 처리를 하기 이전에 포토샵을 통해서 매핑을 잡아줘야 하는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포토샵이 선택적으로 필요할 수 있습니다. 뭐 사실 에프터이펙트에서도 처리를 할 수도 있지만 포토샵을 사용을 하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변위맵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포토샵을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포토샵에서 이러한 이제 인물 사진을 하나 불러와야겠죠. 뭐 인물이 들어가도 되고 동물이나 아니면 사물이 들어가도 되는데, 오늘 영상에서는 조금 더 기초적인 부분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정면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인물 사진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사이즈를 조금만 줄여줄게요. 이미지에 가시면은 이미지 사이즈라는 옵션이 있고 딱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뜨게 되겠죠. 자, 여기에서 1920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는데, 지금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세로값이 1280으로 자동으로 수정이 됐죠. 여기에 있는 걸 체크를 풀어가지고 하셔도 되지만 이렇게 하면 비율이 조금 어긋날 수 있어서 그냥 이 상태에서 OK를 딱 눌러주시고, 자, 그 다음에 또다시 이미지로 이렇게 딱 들어가 주시고 캔버스 사이즈를 딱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캔버스 사이즈라는 게 딱 뜨게 됩니다. 여기서 픽셀로 고쳐주신 다음에 다시 1080 이렇게 만들어주시면은 세로 사이즈가 이렇게 줄어들면서 비율이 딱 고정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확대를 조금 해서 이 레이어 패널에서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더블 클릭을 딱 해보시면은 이렇게 New Layer가 딱 뜨게 되고 OK를 딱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자물쇠 모양이 사라지면서 일반 레이어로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이 인물의 누끼를 한번 따줘야 되는데 포토샵에서 누끼를 딴다라는 거는 이 인물을 딱 선택을 해준다라는 거예요. 지금 제가 설명하는 방법 외에도 정말 많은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검색을 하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뭐 포털 사이트에 가셔가지고 검색을 해보셔도 많이 나오니까 그런 방법들을 좀 택하셔도 돼요. 우선 아주 간단하게 그냥 따보도록 할게요. 저는 지금 여기에 있는 이 Quick Selection Tool이라는 게 있는데 선택을 해보시면 이런 식으로 컨트라스트, 그러니까 명암을 딱 잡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딱 선택을 시켜주는 거예요. 이렇게 선택을 시켜주죠. 근데 경계선을 조금 더 구분을 딱 지어주면은 Quick Selection Tool을 사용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레이어 패널에서 컨트롤 J를 눌러서 복사를 하나 해주고 컨트롤 M을 눌러서 컨트롤 M을, 지금 컨트롤 M이 안 먹네요. 여기 보시면은 Adjustment에 여기 커브 값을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구분이 어느 정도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OK를 딱 눌러주시고 Quick Selection Tool을 딱 선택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그어주시면 됩니다. 외곽 쪽 이렇게 그어주시고 이렇게 그어주시고 이쪽도 이렇게 그어서 최대한대로 이렇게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맞춰주시고 이쪽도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거의 다 선택이 됐죠. 조금 이렇게 이런 부분만 조금 더 진입을 해서 뭐 너무 정교하게 따실 필요는 없고 그냥 뭐 대충 일단 이렇게 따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은 안 잡히니까 여기 있는 Lasso tool을 통해서 키보드에 있는 Shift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쫙 그어주시면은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나머지는 대부분 잘 잡힌 것 같아요. 레이어 카피가 있고 레이어 0이 있죠. 얘를 딱 눈을 딱 해제해 보시면은 이렇게 잡히게 됩니다. 여기 있는 레이어 0 카피는 이렇게 딱 지워주도록 하고요. 이 레이어 0만 딱 남겨놓은 상태에서 그냥 컨트롤 J를 딱 누르시면은 레이어 1이 이렇게 생성이 되고 이렇게 인물만 딱 뽑아져 나옵니다. 레이어 1에 눈을 딱 켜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리고 얘는 그대로 남게 됩니다. 일단은 인물은 이렇게 딱 분리를 했어요. 그 다음에 배경을 이제 분리를 해줘야 되는데 레이어 0을 딱 선택해 주신 상태에서 키보드에서 컨트롤 눌러주시고 여기 레이어 1에 있는 썸네일을 딱 눌러주시면 다시 잡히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Select에 가셔가지고 Modify 그리고 Expand, 여기서 조금 더 이 영역을 확실하게 늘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한 20 뭐 이 정도 딱 늘려주시면은, 자, 방금 전에는 어떻게 됐죠? 이렇게 딱 달라붙어 있었는데 Expand를 딱 적용을 해보니까 이런 식으로 한 20픽셀 정도가 바깥으로 딱 벗어나면서 딱 잡히게 돼요. 여유 있게 좀 잡히게 된 거죠. 레이어 0이 선택이 된 상태여야 됩니다. 레이어 0이 선택이 된 상태에서 Edit, Fill 딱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 Content Type에 Contents Aware라고 하는 옵션이 있어요. 그래서 얘를 딱 선택을 해주시고 나머지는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OK를 딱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인물이 딱 사라지게 되겠죠. 딱 보시면은 얘는 인물이고 레이어 0은 배경만 있는, 그래서 Control D를 누르셔가지고 이 선택을 해제를 해보시면은 완전하진 않지만 뭐 나쁘지 않은 정도로 이렇게 인물이 딱 사라지게 됩니다. 자, 근데 이런 때 보면은 이렇게 얼룩도 져 있고 막 하니까 뭐 이런 패치 툴 같은 걸로 이렇게 바꿔보시면 얼룩이 사라졌어요. 그렇죠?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 이렇게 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배경도 딱 괜찮은 것 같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배경이 되게 이상하게 좀 분리가 됐다라고 하시면은 아까 전에 expand 값을 더 늘려보시거나 아니면 여기에 있는 도장 툴이나 아니면은 방금 전에 이렇게 사용을 했었던 이 패치 툴을 통해서 조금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다 하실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 되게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이렇게 인물 레이어가 딱 있을 때 지금 여기에 이렇게 지금 잡히고 있잖아요. 선택 tool, selection tool이 딱 이렇게 잡히고 있는데 여기에 있는 빨간색 영역 이쪽만 조금 자연스러우면 됩니다. 나머지는 사실 뭐 이 중앙에 막 어떤 게 막 들어가고 막 어색하더라도 중앙은 그렇게 막 신경을 크게 쓰실 필요는 없어요. 어쨌든 이렇게 분리를 해주시고 보시면은 이제 레이어 1은 이렇게 인물이 딱 이렇게 뜨게 되고 레이어 0은 이렇게 배경만 딱 뜨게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딱 분리가 됐습니다. 자, 이름을 바꿔주도록 할게요. 배경, 여기는 인물 이렇게 바꿔주도록 할게요. 그렇죠? 이렇게. 자, 분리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변위맵 레이어라고 하는 걸 만들어 주도록 할 텐데 일단 이 상태에서 여기 있는 아이콘을 딱 눌러서 새로운 레이어를 딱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레이어 1에 검정색이 채워질 수 있도록 만들어 줄 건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있는 형광색, 이거는 전경색입니다. 전경색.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거 검정색, 백그라운드 컬러라고 하는 거는 배경색입니다. 그래서 이 배경색을 딱 잡아주시고 검은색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Control Delete 딱 눌러보시면 이렇게 검은색으로 덮이게 돼요. 그리고 반대로 Alt Delete를 눌러보시면은 여기에 있는 색상, 여기 있는 형광 뭐 이런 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지금 백그라운드 컬러의 검정색을 만들 거니까 Control Delete를 딱 눌러보시면 이렇게 검은색으로 바뀌게 돼요. 그리고 이 레이어 1의 opacity를 조금만 이렇게 한 80 정도로, 70이나 80이나 보일 수 있을 만큼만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여기에 보시면은 브러쉬라는 게 있습니다. 브러쉬. 그래서 브러쉬 툴을 딱 눌러주시고 이 레이어 1을 딱 선택한 상태에서 사이즈 좀 높여주시고 그어주시면 되는데 여기에 있는 opacity 값을 한 20 정도, 25 정도 이렇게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거 foreground color 얘를 흰색으로 딱 바꿔주시고요. 딱 그어보시면은 딱 흰색이 이렇게 그어져요. 이런 식으로 그어지죠. 자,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인물 영역 전체를 딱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하느냐? 이런 식으로 외곽을 딱 잡아주시고 쫙 잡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거든요. 근데 마우스를 떼지 마시고요. 그냥 이렇게 한 번에 만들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어차피 조금 벗어나더라도 추후에 또 수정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마우스 떼지 마시고 대충 이런 식으로 영역을 전체 다 잡아주시면 됩니다. 빠짐없이 꼼꼼하게 이렇게 다 잡았으면은 마우스를 딱 떼시고요. 여기 opacity 값을 이렇게 늘려보시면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다시 70으로 딱 가신 다음에 여기서 그 다음으로 튀어나온 부분이 얼굴입니다. 얼굴 맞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이 그대로의 상태에서 이 opacity 값을 한 20 정도로만 낮춰줄게요. 그리고 여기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잡아주는 겁니다. 얼굴만 이제는 다 잡아주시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가우시안 블러가 들어가기 때문에 좀 벗어나도 되니까 이렇게 그냥 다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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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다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얼굴 다음에 튀어나온 부분이 뭐가 있을까요? 여기 코, 그리고 눈썹도 좀 튀어나온 것 같고요. 그쵸? 그러니까 사이즈를 줄여서 눈썹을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쭉 이렇게, 그리고 코까지 딱 연결이 될 수 있도록 딱 코도 이렇게 잡아주도록 합니다. 코 이렇게, 코 이렇게 잡아주시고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튀어나온 부분이 어디죠? 코죠, 코. 코가 가장 튀어나와 있으니까 자, 코 이렇게 한번 딱 그어주도록 합니다. 예, 이렇게. 그리고 조금 수치를 낮춰서 10 정도로 낮춰서 여기 광대 부분 딱 딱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고 여기 아래쪽도 한 번만 이렇게 쫙 그어줄게요. 자, 그 다음에 이 얼굴에서 움푹 들어간 곳이 어디죠? 눈썹보다 눈이 더 들어가 있겠죠. 눈썹과 코가 이렇게 딱 튀어나와 있지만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눈이 조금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 opacity 값을 한 20% 정도로 설정을 해주시고 이번에는 이 흰색이 아니라 검은색을 통해서 이렇게 그어주시는 거예요. 눈 쪽을 이렇게, 예, 이렇게 그어주시고 반대쪽 눈도 이렇게 그어주도록 합니다. 자, 그래서 레이어 1의 opacity 값을 이런 식으로 늘려보시면은 이렇게 완성이 되겠네요. 다음 단계로 한번 넘어가 보면 레이어 1이 있죠. 1에다가 지금 이렇게 opacity를 늘려보니까 너무 좀 딱딱한 모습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조금 이렇게 수치를 올려서 딱딱하지 않게 마스크의 형태가 보이게끔만 이렇게 늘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대략 저희가 이 형체를 볼 때 사람의 모습이네 라고 이제 딱 구분이 될 수 있을 정도로 이 블러 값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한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아요. OK 버튼을 눌러주고 이제 이 파일을 저장을 해주시는데 저장을 하기 전에 한 가지 꼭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지금 인물 레이어와 배경 레이어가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인물 레이어를 이렇게 구분을 딱 지으니까 인물을 선택한 상태에서 컨트롤 T를 눌러보니까 데이터가 없는 왼쪽이 이렇게 잘려버립니다. 어떤 원리로 이렇게 잘려버리는지는 이해가 되시죠? 왜냐면은 여기 위쪽하고 이쪽까지는 다 데이터가 있고 여기도 데이터가 다 있고요. 근데 여기만 없으니까 이쪽을 가득 채워주시라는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냥. 근데 이렇게 늘려버리면 안 되겠죠. 왜냐면은 저희가 지금 매핑을 이미 한 상태고 비율이 완전히 망가져 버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자, 인물 레이어를 선택을 한 상태에서 브러쉬 툴을 선택을 해주고 opacity 값을 1% 정도로 딱 낮춰줍니다. 그리고 이 브러쉬 툴의 사이즈도 한 1픽셀 정도로 낮춰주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과 여기 부분, 그리고 지금 저는 여기만 잘렸지만 이쪽 오른쪽도 잘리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이미지에 따라서 데이터가 없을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쪽도 잘려 있다 라고 하시면은 이 부분과 이 부분에 이 brush tool의 미세한 데이터를 저장을 시켜주는 겁니다. 인물 layer를 선택을 한 상태에서 여기에다가 마우스로 살짝 그어줍니다. 이쪽에도 그어주고요. 또 이쪽에도 그어주고요. 이쪽에도 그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컨트롤 T를 한번 다시 눌러보면은 전체적으로 layer가 딱 채워져서 완성이 되겠죠. 이 부분을 만약 놓치고 가시면은 결과물을 딱 보셨을 때 중심축을 잡지 못하고 막 깨져 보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무조건 짚고 넘어가 주셔야 됩니다. 완성이 됐으면은 저장을 해주시는데 이 포토샵의 PSD 파일로 딱 저장을 해주시고요. 저장이 완료가 되셨으면 에프터이펙트를 켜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에프터이펙트로 넘어오셨으면은 여기 프로젝트 패널에서 빈 공간 아무데나 그냥 더블 클릭을 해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불러오기 창이 뜨게 되고, 방금 전에 저희가 저장했던 DisplacementMap PSD 파일을 이렇게 더블 클릭을 해서 불러오시면은 됩니다. 여기 import kind라고 하는 옵션은 Composition Retain Layer Size 설정을 해주시고 그냥 OK 버튼을 딱 눌러주시면은 이 안에 한 개의 composition이 생성이 되고 또 하나 layer가 담겨있는 폴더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만약에 1920, 1080으로 작업을 하셨던 분들, 그러니까 포토샵에서 1920, 1080 사이즈로 작업을 하셨던 분들께서는 여기에 있는 그냥 composition을 더블 클릭을 해서 불러오시면 되고, 만약에 일반 사진 사이즈, 그러니까 뭐 4K 사이즈, 4K 이상의 사이즈로 만약에 작업을 하셨던 분들이라면은 FHD 사이즈 정도로 이제 composition을 생성하신 다음에 여기에 있는 displacement layer 여기 안에 세 개를 composition timeline에다가 끌어가지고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FHD 사이즈로 제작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composition을 더블 클릭을 해서 이렇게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굉장히 쉽습니다. 이 effect 패널에서 DisplacementMap이라고 하면은 이 distort 안에 DisplacementMap이라고 하는 effect가 있고요. 얘를 여기에 있는 인물에다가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딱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자, 이게 DisplacementMap을 풀었을 때고요. 얘는 적용을 했을 때입니다. 살짝 이렇게 막 깨지고 그렇죠. 여기 effect control 안에 있는 displacement map layer 안에 이 layer를 인물 layer가 아니라 아까 전에 저희가 그림으로 그렸던 displacement map layer로 이렇게 변경을 해주도록 합니다. 저는 아까 전 layer 1에다가 추가를 했었기 때문에 이렇게 딱 변경을 해주시면은 다시 복원이 돼요. 예, 원상 복귀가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에 있는 옵션이 가로를 조절할 수 있는 값이고요. 여기에 있는 옵션이 세로를 조정할 수 있는 값입니다. 그러니까 이 가로 값을 이렇게 움직여 보시면은 손은 가만히 있고 인물 뒤쪽이 움직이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 있는 세로 값을 이렇게 옮겨 보시면은 세로로 이렇게 변경이 되겠죠. 만약에 이거는 이제 움직이는 영상으로 만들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 displacement map layer에서 timeline으로 effect 가셔가지고 keyframe 하나 찍어주시고 이렇게, 그리고 한 3초 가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변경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변경이 되겠죠. 만약에 이게 지금 사진이라는 부분이 너무 티가 많이 나서 쓸 수가 없다라고 하시면은 얘가 천천히 움직일 때 티가 덜 나요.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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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당연히 티가 나죠. 속도가 빠르니까. 맞죠?
이렇게 키프레임 간격을 짧게 주면은 이런 식으로 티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최대한대로 뒤쪽으로 쭉 늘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천천히 갈 수 있도록 제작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더, 지금 뭐 눈치를 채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 세로 값이 변경이 되니까 이 키프레임 끝 지점에서 여기 보니까 여기 끝에 보니까 이렇게 잘려버립니다. 그러니까 transform 가셔가지고 이 스케일 값을 살짝 이 정도 딱 증가시켜 주시면은 티가 나지 않겠죠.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지금은 이런 식으로 사람만 움직이죠. 이게 뭐 마음에 드신다면은 이 상태로 쓰셔도 되는데 배경과 함께 움직이길 바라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DisplacementMap, 지금 인물 레이어에만 displacement map이 들어가 있죠. 근데 얘를 그대로 복사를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배경에 가셔가지고 그대로 붙여 넣어 주시면은 이 친구가 배경도 이런 식으로 같이 움직이게 돼요. 그쵸? 배경 지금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배경도 같이 따라서 움직이게 되는데 잘 보시면은 이런데 빈 공간이 생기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스케일 값을 이런 식으로 늘려주시면, 더 늘려줄게요. 한 이 정도 딱 늘려주시면 이런 식으로 배경도 따라서 움직이게 되죠. 배경도 같이 이런 식으로 따라서 움직이게 됩니다. 편하신 대로, 만족스러우신 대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